자, 아, 애들아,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어. 예쁘네 리혜진 오늘 하루도, 화이팅! 뭘, 고어 아, 쟤들. 저런 문도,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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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아 우리 같이 매점 갈래? 우리 은호 뭐 먹고 싶어? 예? 아니면 쟤? 너도 나 갖고 싶지? 은호 어디가? 야너 뭔데 우리 은호한테 꼬리쳐? 왜? 뺏길까봐 겁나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<할까> <laughs> 내가 더 어이없어 I'm <laughs> <laughs>